누구도
어서 오세요, 박사님.
聞いて。敵に
모두 날 따라오도록!
苦難があります。
어서 오세요, 박.
ある。
알겠다.
弦の振動を感じて。
어서 오세요.
명일방주.
福音が指先に集まる。
집합 장소가 승진의 꿈. 싸울 때는
그렇구나.
치료 준비 부탁드릴게요. 알겠다.
여기.
좋았어. 너무 괘념치 마시길.
한 발로 끝내겠습니다.
괜찮아요. 나을 거예요.
네, 지시에 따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요. 내가 상대해주마. 조준하고.
제가 폐를 안 끼.
알겠네.
이의 일격으로 끝내주마. 이의 일격으로.
弓を引いて狙い。
나
치료 준비 부탁드릴게요.
조준하고.
알겠네.
받아주세요.
쓰러뜨립니다. 이곳은 안전합니다.
각자 위치로. 지시를 클리어.
해냈어요. 더 강해졌다고요.
내려주십시오.
각자 위치로. 나 당신이 쓸 약입니다. 받아주세요. 꿰뚫어버려주마! 좋은 바람이 불고 있어.
알겠.
바람이요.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내리.
적을 한 명도 남김없이 쓰러뜨렸네요. 로도스 아일랜드 분들은 역시 최고예요.
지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도해주셔서.
얘들아, 가자.
알겠습니다. 지시를.
맡겨줘.
치료 준비 부탁드릴게요.
こんにちは、ドクター。
나쁘지 않은 것 같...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이 몸 등장.
이곳은 안전합니다.
치료 준비 부탁드릴게요.
싸울 때는
도록 계획대로.
라고
당신이 쓸 약입니다. 받아주세요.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눈을 뜨세요! 반드시 해낼 거예요. 이 오늘 아, 알겠습니다.
이 몸
조이스
어차피
쓰러뜨립니다.
받아주세요.
목표 지점에 도착.
꿰뚫어버려주마! 오키드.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눈을 뜨세요!
날 따라오도록!
알겠습니다.
여러분이 절 믿고 계시니까요.
꿰뚫어버려주마! 쓸 약입니다. 받아주세요. 계획대로.
알겠네.
모두 날 따라오도록!
박사님, 여러분이 절 믿고 계시...
트랙 클리어!
맡겨줘.
저희에게 맡겨주십시오.
알겠네.
할 수 있는 만큼 할게요.
맡겨줘.
이곳은 안전합니다. 싸울 때는
좋았어.
따니까.
이 몸
알았어요.
이 몸 등장.
옆에!
있어도 싸울 수
와라. 장소에 도착했어.
페렛 목표 지점에 거예요.
Thank you. 모두 날 따라오도록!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행동 개시. 다들 조심해.
응.
여러분, 전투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혼자서요? 조준하고 떨어져! 고마워. 루시는 또 싸울 때는 안 잔다니까. 알았어요. 여기
모두 날 따라오도록! 계획대로.
알겠습니다.
정찰 완료.
각자 위치로!
있었구나.
모두 날 따라오!
여기에요. 여기 있었구나.
모두 날 정말 꿰뚫어버려주마!
생각하는지 전부 알고 있어요. 여기
안녕, 박사. 이번
응.
듣고 있어. 여기 여기 있었군.
버텨주세요.
자, 지도
안심하십시오. 하겠습니다.
자, 작전 시작한다.
할 수 있는 만
싸우도록! 꿰뚫어버려주마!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명이에요. 알겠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만나서 반가워. 캐스터를 맡고 있는 스튜어드라고 해.
할 수 있 조준하고 책 이은 서 목표지 이곳은 안전합니다.
바짝 따라오!
떨어져. 제가
정의의 점
해냈어요. 무스 조준 무스도 싸울 수 있어요.
그래. 버려주마! 게임 오버야.
여기에요.
얼어붙어라!
오키드.
맡겨줘.
쓰러뜨립니다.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몸부림쳐 보라고!
안녕하세요.
모두 날 따라오도록!
내려. 안녕하세요.
こんにち
여기.
분명 후회할 거예요. 나쁘지 않은 것 같...
라바.
안녕. 네.
행동 개시.
싸울?
저 녀석들에겐
할 수 있는...
저희에게 맡겨.
그래.
준비는 전부
여기 있어.
좋아.
알겠습니다.
그래.
조준하고
몸부림쳐 보라고.
여기에요. 알겠습니다.
쓰러져라.
따라오도록!
아,
받아주세요.
자, 앞으로 조금만 더. 끝.
박사님, 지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차피 너희 나쁘지 않은데.
알았어.
사우루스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원
여기 있었구나. 여기로 해야지. 지시할 거 있어? 여기로 해야지. 보스. 할 수 있는 만큼 할게요. 싸울 땐
모두 날 모두
네. 이곳은 안전합니다.
얼어붙어라!
꿰뚫어버려. 날 따라오도록! 당신이 쓸 약입니다. 꿰뚫어버려주마!
얼어붙어라!
날 따라오도록! 날 따라오도록!
박사님. 그렇구나. 정말 도움이 될 박사님. 지도해 주셔서
가자.
알았어.
바이러스.
훌륭했어요.
안녕하세요.
좋아. 의약품
나쁘지 않은 배치네.
이 몸 등장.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몸부림쳐 보라.
알겠습니다. 조준하고.
이 몸 등장.
알았어.
와라.
얼어붙어라! 쓰러져라!
좋아.
안녕하세요. 그렇구나. 정말 도움이 되는 지식이네요.
오, 잘해.
막.
알았어. 야,
이제 당신이 쓸 약입니다. 받아주세요.
제가 무사한가요? 알겠습니다.
나는 당신의 그림자.
이 몸 등장.
그래.
이 몸 등장.
네가 할 수 있을까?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조준하고
여기로 해야지.
그럭저럭이랄까.
듣고 있어. 여기
완벽한 승리야. 모두 수고.
할 수 있어요.
힘내.
이제부턴
꿰뚫어버려주마!
와, 이겼어요! 안녕하세요. 나 이렇게 커다란...
꿰뚫어버려주마!
안녕하세요. 나가스.
모두 날! 모두!
家まで送ろうか？ 실망하실 텐데요. 하고
힘내.
싸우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니지.
Upgrading. Infrastructure complete.
구나. 박사.
아, 완승이네.
Upgrading. No idle UAV. 정말로 놀라웠습니다. 훌륭했어요.
승이네.
성.
그래.
저희에게 맡겨주십시오.
누가 사냥 떴는지 김 쟁이들이 당연히 승리를 지시할 거이.
점괘 결과가 나왔어. 완승이네.
다녀올게.
저희에게 맡겨주십.
내부 작.
좋아. 꿰뚫어버려주마!